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새벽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일 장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삼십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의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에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녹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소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예레미야서의 예레미야는 주전 오백팔십칠 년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 수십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이 시기에 앗수르가 무너져 가는 가운데 바벨론이라는 신흥 강국이 드러내, 드러나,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중해는 여전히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애굽, 애굽이 패권을 위해 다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들 사이에서 약소국인 유다는 살 길을 찾기에 바빴습니다. 나라의 책임자들과 백성들은 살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방 신들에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어린 나이에 부르셔서 유다에게 경고하셨지만 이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보다는 이방 신들에게 나아가 기도하고 이방 신들에게 답을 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북쪽, 즉 바벨론을 들어 쓰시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예, 예레미야를 선택하셔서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끊임없이 유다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기보다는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예레미야를 부르셨듯이 우리를 부르신 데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우리는 그 합, 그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태초부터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소명은 부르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태어났으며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르심 받은 자들의 합당한 삶은 어떤 모습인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며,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조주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의 관리자로서 하나님과의 동역자로서 우리를 쓰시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주님께서는 불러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함께 경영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부름에 응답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에 맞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응답해야, 응답해야 합니다. 본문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모세처럼 말을 할 줄 모른다. 솔로몬처럼 아이라 자신을 낮춰가며 하나님 앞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해지는 말은 어린아이가 하는 말일지라도 사람을 결단하게 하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 사람이 깨닫게, 깨닫고 변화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르신 대로 순종하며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말, 우리의 생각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는 자들입니다. 거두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세상에 나아가 삶으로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는 주님께서 꼭 역사하십니다. 본문 팔 절에서 말씀을 보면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말씀의 순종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나의 생각이, 나의 말이, 나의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적이 있습니까? 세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본문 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말씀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것만큼 확실한 보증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환경이 어떠하든 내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께서 주신 응, 응답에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이스라엘이 다른 신에게 분향하고 절하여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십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우선이라면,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도 역시 받습니다. 그러나 본문 십칠 절에 허리를 동이고 말씀처럼 깨어 준비하고 있는다면, 미푸신 그 하나님을 믿고 순종한다면, 행실과 말과 생각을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한다면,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셨듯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십니다. 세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말씀의 순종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묵상해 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며 삶에서 말씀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순종을 통하여 이 세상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구원하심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기 원하는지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고 내 삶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구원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믿는 자들에게는 도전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증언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온전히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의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시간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아가 진홍같이 붉은 우리의 죄들이 양털같이 깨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